여긴 츠쉐이 대폭포를 가기 위해서 셔틀버스를 타야 된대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적수단하 여행지, 츠쉐이 여행지 중에서 대폭포 왔습니다.
적수단하. 츠쉐이 츠쉐이 대폭포로 왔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아, 오늘도 청명한 하늘. 이제 셔틀버스로 타러 갑니다. 셔틀버스 타고 올라갈 거예요. 조심히 걸어가요. 적수 대폭포를 향해서 30분 정도 이제 걸어가야 된대요.
진짜 다 빨간색이네.
와, 고사리과 식물들
그지? 신비스럽네. 이끼도 되게 멋있고.
엄청 거대해요.
그 두봉산은 비슷하다 느낌이. 조금 더 크고. 산도
찰져요?
예, 찰져가지고 점도가 아, 좋다.
쫀득쫀득하지.
이게 이런 데서 지금 이런 데서 여기 특징이 한국에는 이게 지금 드물지 이런 데가 이제.
한번 해볼래?
물방울이 뚝뚝뚝뚝뚝 떨어지네.
어디 여기도 받을 수 있다. 지나. 여기.
봐봐.
저 돌아봐.
빨간 길. <laughs>
제가 SS를 이런 데 가서 와서 배경 찍었어야 돼. 이렇게 찍는 사람이 없을걸?
민달팽이 정우가 발견했어요?
응.
오, 정우 잘 발견했네. 요즘 민달팽이 보기 힘든데.
그 누님의 앞에 있다.
이게 자연에서만 나와.
해주는 조언 한 마리 그런 거 있잖아. 해보실래요?
저기 통을 흔들어서 하나 막대기가 빠질 거예요. 그 막대기에 숫자가 써 있어요. 돈은 1원이에요.
이유님, <laughs> 한번 해보세요.
그 통을 거꾸로 들어가지고 툭툭툭 털면은 거꾸로.
여기 구멍 있어.
뭐 하는 거야?
예, 예.
점 보는 거야?
거기 하나 나왔다.
바로 나오시네.
그 하나 나온 거를 보면 숫자가 떠 있어요.
아, 이거 점 보는 거. 그런 거지. 오늘
14.
14?
일진 뭐 이런 거.
여기야.
14.
그럼 여기서 한 장 꺼내세요.
거기서 한 장 꺼내면 거기 내용이 써 있대요.
저것도 해봤어?
아니. 이거 사랑에 대한 얘기인데.
이제 또 뭐 있어? 오. 와, 물 떨어진다.
이거 물 떨어지는 거 되게 재밌다.
오, 저 위에.
그치?
오,
<laughs>
눈으로 떨어질까봐.
아, 그 잡는 거 재밌다.
저 위에서 떨어지는 눈방울이 보여.
괜찮아, 들어가.
<laughs>
아, 머리 조심해. 가지고 생각했어요. 이게 안 돼. 흔들렸어. 아, 여기 써있네, 뭐라고.
폭포에 왔습니다.
저기 올라가서 볼까?
전망대 올라가서 볼까요?
정자가면 있어.
전망대로 올라가서 봅시다요.
내가 못 찍어.
적수 대폭포.
응.